어려운 상황 속에도 늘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해.
어, 서연이는 왜 이 문장을 정했어요?
어, 지금 코로나잖아요.
음.
그래서 약간 예배 드리는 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온라인으로도 예배 드릴 수 있고 해서 그게 감사해서.
맞아. 아, 그럼 너무, 너무 좋다. 너무 은혜 받는다, 서연아. 맞아, 우리.
감사해요. 내가 힘들 때 구원해 주시고 내가 지치고 슬플 때 힘이 되신 하나님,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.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나의 모든 것 되신 여호와를 내가 매일 기뻐합니다. 사랑합니다.
정의로우신 하나님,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네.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해. 언제나 나의 곁에 계신 하나님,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선물로 주시네. 하나님은 언제나 늘 우리와 곁에.
우리 삶의 주인은 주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시고 너가 힘든 가운데 너를 구원하시며 너를 사랑하시니 우리 주님 사랑하자.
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, 항상 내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, 마음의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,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, 놀라우신 주의 사랑.
내 안에서 나의 고민 들어주시며 안정 만들어주시는 나의 하나님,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, 내 마음속에 안정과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, 내 아픔을 아시는 나의 하나님, 주를 바라볼 때 함께 해주시네. 이렇게 적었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항상 곁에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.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은 항상 지켜보고 계십니다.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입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묵묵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